뉴턴이 미적분의 개념을 처음 발견하게 된 건 천육백육십육 년이라고 그래요. 그게 소위 말하는 뉴턴의 기적의 해, 그 Annus Mirabilis라고 하는 기적의 해인데 평생에 할 일들을 그 한 해 다 한 해거든요.
그래요.
그때 미적분도 발견하고,
미적분을 발견한 거, 빛의 신비도 그때 규명했고, 빛이 그 백색 광선이 프리즘으로 이렇게 갈라지는 거, 이런 거 그때 다 발견했고, 그리고 만유인력 법칙도 그해 발견했다고 하는데, 예, 그해 이게 천육백육십육 년인데 라이프니츠가 이 미적분 논문을 쓴 거는 천육백팔십 년대거든요.
어, 네. 음. 아, 만유인력도 그때 발견하고 한 해 해야 될 일을 다 몰아서 다 하신 거예요. 음.
팔십삼 년인가 사 년인가 그쯤 될 거예요.
그러면 한 십몇 년 차이가 있네요.
그러니까 그 정도 더 일찍 했다는 건데, 근데 문제는 뉴턴은 이런 것들을 논문으로 출간하지 않았거든요.
음. 그러면 뉴턴이 내가 그 기적의 해 이거 했거든, 발견했거든 하는 것이 어떻게 입증이 되었어요?
논문으로 쓰진 않았지만 주위 친구들에게 서신을 보내고, 그리고 아마 강연에서 이런 얘기를 한 것도 있는데, 왜 그렇게 뉴턴이 자기가 발견한 것을 글로 남기는데 인색했을까, 뭐 이런 질문이 있는데요.
음. 아, 음. 음.
뉴턴이 기적에 발견한 또 다른 큰 발견, 그 빛의 신비, 그거가 굉장히 비난받았어요. 당시에 그 특히 이게 멍터리라고.
왜요? 음. 아,
그 때문에 아마 뉴턴이 굉장히 상처를 받았다고 그래요. 그 자기의 과학적 그런 발견이 폄하되고 이런 것에. 그래서 그 더 자기 그 발견을 글로 쓰는 거를 더 주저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, 이 미적분에 관한 뉴턴의 논문은 라이프니츠보다 한 구 년, 십 년 늦게 나왔는데, 근데 그 사이에 라이프니츠가 실, 실, 영국에 와서 아마 뉴턴의 그런 그 글, 쓴 글 같은 거, 메모 이런 것들을 볼 기회가 있었나 봐요.
음.
그것 때문에 이제 영국 학자들이 라이프니츠가 그걸 표절했다라는 이제 비난을 하게 된 것 같은데, 두 사람의 관점이 굉장히 달랐고, 뉴턴도 중간에 약간 오해는 있었지만 나중에는 라이프니츠가 자기 거를 모방했다고는 생각 안 한 것 같아요.